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3, 4절, 우리 지난주에 봤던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화면으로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의 신성의 능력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심에 따라 그에 관한 지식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도록 부르셨으니 이로써 우리에게 지극히 크고 귀한 약속들을 주심은 너희로 하여금 이 약속들을 통해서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될 타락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서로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같은 제목, 지난주와 같은 제목인데요. 하나님의 본성을 우리는 가졌습니다. 본성이 둘이면 괴물입니다. 그렇죠? 네. 본성은 하나만 가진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간의 본성은 없습니다. 자꾸 우리가 흔히 세상 사람들이 뭐 만나면 인간의 본성을 자꾸 이야기하는데요. 그건 예수 안 믿는 사람이고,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본성을 가졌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여러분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본성으로 살으셨습니까? 하는 것이 질문이겠죠? 아니, 하나님의 본성으로 살았습니까? 인간의 본생을 드러내셨습니까? <laughs> 네. 행복하셨습니까?
아멘.
사실은요, 행복이라는 단어는 혼적인 영역에서의 단어예요. 영의 열매는 기쁨입니다. 네. 근데 왜냐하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만이 행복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행복한 교회인데 왜 행복한 교회냐? 그 목사님, 우리 행복한 교회는 혼적인 것입니까? 예, 그게 아니고 우리는 영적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조건이 충만해졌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아멘. 예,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laughs> 야고보서 1장 22절부터 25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이 화면을 띄워놓으니까 제가 움직이지를 못해요. 예, 고정을 해놔가지고. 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단순히 듣기만 하는 자가 되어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는 자기
누구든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되고 행하는 자가 되지 않는 사람은 거울로 자기의 타고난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이는 그가 자기를 보고는 가서 즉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잊어버림이라.
그러나 자유의 온전한 법을 주시하고 그 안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오히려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의 행실로 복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면 속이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내가 하나님의 본성을 가졌다고 본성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거를 본성을 가졌기 때문에 그 본성대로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행하는 자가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복이 안 된 이유가 뭐냐? 그것대로 행동 안 했다는 사인이죠. 마태복음 7장 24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27절까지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현명한 사람과 같다. 자, 보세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우리 신약의 우리 성도들은요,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거예요. 말씀을 행하는 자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구약 사람들은 순종 안 하면 혼났어요. 근데 신약의 우리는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이 말씀 주신 거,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거 순종하고 안 하고를 뛰어넘어서 그냥 사는 것입니다. 그대로. 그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세워. 내 집이 왜 이렇게 흔들리느냐? 내 집이 왜 이렇게 소란스럽고 내 집이 왜 이렇게 풍파가 많냐? 그 사람은 말씀을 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기초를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 기초를 말씀에 두었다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개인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의 신앙생활이 왜 자꾸만 들쑥날쑥하느냐? 어떤 사람은 감정의 기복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은 말씀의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말씀의 뿌리가 조금 있으면 어떻게 해요? 뜨거워요. 네 가지 씨의 비유처럼 돌짝밭에 뿌린 사람, 처음에는 막 말씀이 좋았지만 뿌리가 없으니까 햇빛에 의해서 금방 시들어버려서 막 그냥 성질을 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의 근거를 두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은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25절. 자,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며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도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집이 반석 위에 세워졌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의 외부 환경 요인이 반석 위에 세운 집은요, 외부 환경 요인이 어떠한 상관이 없어요. 조용합니다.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러지 그 이야기죠. 무슨 말 이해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왜 아무리 내 환경, 주변 환경이 정말 열악하고 최악이라고 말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내게 계속 나하고 어떤 연관이 있다 할지라도 사실은 반석 위에 지은 나는 전혀 그 상관없다 그 말이에요. 내가 반석에 짓지 않았기 때문에 막 요즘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이 그거예요. 시작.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누구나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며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치면 무너지되 그 무너짐이 어떻게 한다고요? 극심하리라. 아주 그것도요, 그냥 무너지는 정도가 아니라 지진 나가지고요 7.5, 9.0 지진 나 완전히 뒤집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을 행하는 사람으로 여러분 생각을 바꾸시고 움직이게 하셔야 됩니다. 아멘. 왜 우리 기독교가 이렇게 욕을 먹느냐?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그래요. 사실은. 네. 말씀대로 안 살기 때문에 기독교가 욕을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의 본성을 가졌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본성, 제가 지난주에 세 가지 이야기했어요. 세 가지. 사랑, 의롭다, 예, 그 다음에 거룩하다. 이 세 가지만 여러분 지켜도요, 세상에 존경받습니다. 아멘. 네. 근데 내가 이 본성대로 안 하고요, 뭘 본성으로 돼? 옛 본성은 사실 없는데 그 습관들, 그 남아가지고 그것이 계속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다 그 말이죠. 근데 예, 자꾸 바꿔야 돼요. 자, 로마서 6장 3절부터 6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 안으로 침례를 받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와 함께 받은 침례에 의하여 죽음 안으로 장사되었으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인하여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일단 여기까지만 봅시다. 보세요. 3절을 먼저 봅시다. 자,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를 받은 우리는, 자, 침례를 받은 우리가, 침례라는 용어를 씁니다. 여러분, 이 침례라는 말은 우리는 통상 지금까지 뭐 잠기다, 물에 푹 잠기다라는 의미를 가졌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원래 세례는 그냥 물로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얹는 것인데요. 침례를 왜 해야 되냐면 물속에 푹 들어갔다 내가 죽었다 살아나는 경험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침례를 해야 되는데, 자, 이 침례의 또 한 가지 의미가 뭐냐면 무엇에 빠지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무엇에 빠지다. 어디에 둔다. 다시 말하면 이 침례라는 이 헬라어가 βαπτίζω라는 거예요. βαπτίζω. 예. 근데 통상 우리는 물속에 잠기다라고 이렇게 의미를 뒀는데요. 사실은 그 물속에 잠기는, 왜냐하면 내가 잠기는 어떤 그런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것은 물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요. 실제적으로는 이 말을, 이 3절을 다시 해석하면 이래요. 내가 그리스도 안으로 어떻게 했다요? 예? 내 그리스도 안으로 빠져버렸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내가 믿는 그 순간, 그 순간 내가 어떻게 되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빠져들어간 거예요. 아주 푹 들어간 것입니다. 내가 그분의 죽음에 빠졌음을 너는 알지 못하느냐, 지금 그런 거예요. 그의 죽으심 안으로 빠졌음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죽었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죽은 자들입니다. 옛 본성은 죽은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제가 저희 천안에요. 그 능수화라고 있는데 그거를 작업을 할 때 아예 깊이 파가지고 뿌리를 잘라냈어요. 그냥 다 죽은 줄 알았어. 안 나올 줄 알았어. 아, 근데 올 여름, 올 봄 좀 한 여름쯤 오니까 조그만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니요. 지금은요 엄청 커졌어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우리의 죄 문제가 남아있으면은요, 그 뿌리가 남아있으면 그 뿌리는 반드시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죄가 제거되지 않으면 사실은 죄가 계속해서 역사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우리의 인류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신 것은 완전히 죄의 근원까지 뿌리까지 완전히 뽑아가지고 더 이상 소생할 수 없을 만큼 완전하게 해결하신 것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거듭났다고 하는 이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거듭났다고 하는 사실은 그 죄의 문제가, 죄의 근본적인 근원적인 이 죄의 문제를 뿌리를 완전히 없애버린 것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보세요. 그러면 4절까지 읽었지? 5절 보세요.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의 모양과 함께 심겨졌다면 또한 그의 부활하심의 모양과 같이 되리라. 우리가 이것을 아나니 곧 우리 옛사람이 그와 함께 십자가에 처형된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 더 이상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고. 보세요. 우리의 옛사람, 옛사람이 뭐예요? 죄의 노예로 우리 안에 사는 인간의 영이 옛사람이에요. 인간의 영. 다시 말하면 죄의 노예로 우리 안에 살고 있는 그 인간의 영이 옛사람인데 그 옛사람이 완전히 멸해버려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가 거듭났다고 하는 것은 퍼펙트한 것입니다.
아멘.
이거는 정말 기적 중의 기적이에요. 여러분, 죄 문제를 그래서 예수님께서 완전히 해결해 버렸다. 할렐루야.
아멘.
15절로 한번 떼어나가자. 다 안 읽어도 되죠? 네, 15. 시작. 그런즉 어떻게 하냐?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으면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이야. 결코 그럴 수 없다. 이거 우리 한국 정도 바꿔봐. 네? 그런즉 어찌하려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 죄를 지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내가 죄의 뿌리가 남아있다면 다시 또 죄를 져요. 그런데 그 뿌리까지 주님이 완전히 없애버렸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제거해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에서 이야기한 거듭난 사람은 죄를 지을 수 없다는 말이 맞는 말이에요. 우리의 영은 완벽합니다. 퍼펙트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 안에 빠진 우리는 모두 그분의 죽음에 우리도 같이 빠져버렸고, 그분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같이 부활된 것입니다. 이게 로마서 6장의 핵심 내용이에요.
아멘.
인간의 생명은 끝났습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이 본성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육신의 오감에 의해서 사는 세상 사람들이 지금까지 살아와서 경험했던 그것을 들었어요. 그 들은 걸로 자꾸도 그렇게 똑같이 생활한다고 하면 그 사람은 예수 생명을 가진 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6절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시작. 우리가 이것을 아나니 곧 우리 옛사람이 그와 함께 십자가에 처형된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 더 이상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내가 죄 지으면 어떡할까? 그런 염려를 왜 하세요? 내가 하나님의 내가 하나님 본성 가지고 있지? 내가 하나님 본성 의지? 사랑이지? 그냥 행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을 또 읽어봅시다. 시작. 허물과 죄들로 죽었던 너희를 그가 살리셨다. 네, 여러분 살리셨어요.
여러분은 완전하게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본성 안에 있는 엄청난 존재예요. 2절, 전에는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의 통치자 곧 지금은 불순종의 자녀들 안에서 역사하는 영을 따라 행하였으니 그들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이전에는 우리 육신의 정욕대로 행하였으며 육신과 마음의 욕망을 이루어 다른 자들과 마찬가지로 본래 진노의 자녀였느니라. 우리도 사실은 옛사람은 사실 진노의 대상이지만 이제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여러분은 더 이상 진노의 자녀가 아니라 이제 새 생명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자, 로마서 6장 5절을 다시 한번. 4절. 자, 여러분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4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와 함께 받은 침례에 의하여 죽음 안으로 장사되었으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인하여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으니까 이제는 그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라 그 말이에요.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합니다. 왜? 왜 우리를 살리셨어요? 이제는 너희들이 옛 본성, 옛 생명, 옛 사람에 의해서 살지 말고 이제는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서 살아라. 왜? 본성이 바뀌었으니까. 바뀐 본성으로 살아라 그 말이에요. 의의 본성, 사랑의 본성, 거룩함의 본성, 아멘?
네.
하나님의 능력의 본성, 권세의 본성. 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냥 예수 믿는다는 게 뭔지를 정확히 몰라요. 예수 믿는다는 것이 그냥 단순히 교회 오는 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까? 그거 안 믿는 사람도 교회 와요. 우리가 아예 완전히 새로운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다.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 이전에 한 번도 존재한 적이 없던 존재, 이게 오늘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의미입니다.
아멘.
아까 얘기했잖아요. 뿌리가 남아있으면 그건 아직 새 사람이 아니라고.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완전, 하나님의 본성으로, 하나님의 영생으로 완전히 대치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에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영생, 우리가 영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다 그 하나님의 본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후서 1장 그 4절 보시면은 하나님의 본성에 이미 동참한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예. 여러분, 그래서 이제는 사람의 본성으로 기능하려고 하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강조하는 이 사항, 하나님의 본성으로 기능하기로 여러분 선택하시고 그 길로 가십시오. 아멘.
아멘.
예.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가장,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실 때 가장 먼저 해결한 것이 뭐냐면 죄 문제를 해결한 거예요. 죄. 네. 그러니까 이 근본적인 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뭘 흔히 쉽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아이고 이놈 끝없이 끊어지지 않는 죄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죄성을 이야기하고 내가 죄가 많아서 그래 이렇게 말을 하는 어르신들이 얼마나 많아요. 어? 죄가 해결이 안 났어요. 근데 십자가에 예수 기독교에 와서 그 죄 문제를 해결했는데 아직도 예수 믿는 사람들조차도 죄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아, 이거는 그러면 왜 예수를 믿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이제 완벽한 하나님의 그 역사를 여러분들이 좀 인정하시고, 그래, 죄 문제는 내 인생에서 끝났다. 죄는 더 이상 나와 상관이 없다.
아멘.
출발하시라 그 말이에요.
아멘.
에스겔서 36장 26절 27절 봅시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안에 새 영을 넣으리라. 내가 너희 육체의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 같은 마음을 주리라. 또 내가 나의 영을 네 안에 두어 너희로 나의 규례대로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의 명령을 준수하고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장차 일어날 일을 우리에게 예언해 주셨어요. 보여주세요. 내가 새 영을 너에게 주겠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아멘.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그거 주겠다 하라고 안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2000년 전에 예수님께 오셔서 우리에게 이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2장 16절. 고린도전서 2장 16절. 자, 시작. 누가 주의 생각을 알았다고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졌느니라. 우리말 성경으로 바꿔봐. 우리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도 생각하시는 분이에요. 지정의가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죠. 인격 대 인격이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누구의 마음을 가졌다고요? 예. 여러분 그리스도의 마음을, 그리스도의 생각이 뭘까요?
사랑.
네, 사랑, 의, 거룩함. 아멘? 아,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자니까요. 근데 이게 단순한 게 아닌데, 예, 우리는 하도 들어서 단순하게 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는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대단한, 놀라지도 않네. <laughs> 아니, 그리스도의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어도요, 그냥 글로 읽지 이 의미를 모르고 읽으니까 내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한자 하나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읽으라고요? 또박또박 천천히. 아멘?
아멘.
성경을 읽을 때 또박또박 천천히 읽어야 이런 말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야, 내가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졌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이 항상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계속 가야 돼요.
아멘.
근데 자꾸 오감에 들어오는 것으로 자꾸 생각을 하니까 누가 나쁜 짓 하면 아이고 뭐 태풍 온다면 아이고 나 큰일 났네, 저거 이번에 저거 나한테 당하지 않을까. 자꾸 육의 생각. 로마서 8장 6절 시작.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라 영적으로 생각하는 생명과 화평이라. 그러니까 세상에 보세요. 나보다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반대되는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면 어떻게 불안하고 떨어요. 평안이 없어요. 누구의 생각을 가졌어요? 육신의 생각을 가졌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졌다고 읽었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생각이 뭐예요? 평안이잖아요. 나는 저거를 넉넉히 이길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
아멘.
그 말씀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의 심령이 불안하다면 아직도 여러분의 생각은 육신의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을 잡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가 주는 마귀를 이롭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귀를 자꾸 이롭게 하는 행동을 하시죠?
바꾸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아멘.
이거 놀라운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내가 이러한 의식과 생각을 갖지 않으니까 자꾸만 세상적인 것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의 본성을 가졌다?
하나님의 본성.
네, 하나님의 본성. 아멘.
아멘.
요한복음 5장 27절 26절. 자, 시작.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자, 아들에게 생명을 줬어요. 예수님에게 생명을 줬어요. 그 생명을 이 땅에 보내셨잖아요. 그렇죠? 우리 지난번에 읽은 말씀. 그러니까 생명을 줘서 이 땅에 보냈기 때문에 그 생명을 가진 자는 이제는 우리가 아버지의 생명을 가졌다 그 말이에요. 이거와 똑같아요. 제가 이제 가끔 가다가 이런 비유를 자꾸 이야기를 해요. 자, 이 책이 있는데, 자, 여기 볼펜이에요. 자, 내가 이 볼펜을 책에다 이렇게 넣었어. 볼펜이 어디 있어요? 책 안에 있어요. 자, 이 책을 내 안에 이렇게 뒀어. 볼펜이 어디 있어요?
네.
내 품에 있죠. 자, 근데 이걸 생각해. 아버지가 이게 하나님의 생명인데 여기 예수님이에요. 자, 요렇게 넣었어요. 하나님의 생명이 어디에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죠. 자, 이 예수님을 내가 영접했죠. 초청했죠. 그러면 내 안에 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아멘.
여러분은 인간의 생명이 아니에요. 우리는 자꾸 인간의 생명을 자꾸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생명으로 기능해야 됩니다.
아멘.
이 의식을 여러분들이 자꾸 가져야 돼요. 이게 영의 세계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3장 3절부터 7절 보면 니고데모에게 한 이야기예요. 네? 니고데모에게 한 이야기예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다. 거듭나야 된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거듭났죠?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본성을 가진 것입니다. 제가 왜 오늘 다시 이 말씀을, 이 성경 구절은요 모르는 구절이 아니에요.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구절이에요. 그렇지만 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하는 이유는 이 본성을 내가 가졌다라는 이 의식을 갖지 않는 한, 여러분 우리 이 하나님의 말씀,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기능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이 본성을 의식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멘. 네.
본성 의식하십시오.
아멘.
네, 본성을 의식하십시오. 제가 지난주에 내가 주보에 그대로 다시 올렸어요. 안 바꿨어. 이 성경 구절 찾아봤어요? 안 찾아봤을 거야. 내가 뭐 예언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워낙 삶이 바쁘다 보니까 찾을 시간이 없어요. 저는 계속 성경 구절만 잔뜩 써놨는데 좀 이번 주는 꼭 <laughs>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고. 예. 행함으로 뭐 받는다? 행함으로 뭐 받는다? 복은 받긴 되게 원하면서 복 받은 행동을 안 해. 예, 그리고 복 달라고 그래. 예. 할렐루야.
아멘.
우리 따라서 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졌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졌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습니다.
나는 영생을 가졌습니다.
나는 영생을 가졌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이 본성대로 살 것입니다.
나는 이 본성대로 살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계속해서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본성을 가졌다. 나는 하나님의 본성인 사랑과 의와 거룩함을 가졌다. 나는 이대로 행동한다. 여러분 계속해서 이것은요, 묵상하고 고백할 때에 여러분의 삶에 실제로 이게 변화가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